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입니다. 오늘은 네, 굉장히 신선한 얘기를 들었어요. 이 전서버 최초, 전서버 최초, 우주 최초 8 듀나미스를 우리 백호 왕왕왕이로 유명한 이 콘스틴 서버의 콘스틴이가 <gasps> 이거 맞아 근데? 99레벨에 96,989? 소서리스가 10만? 얘 이제 아이템 복구 받으면 10만이네 거의. 와, 96,980, 97,630까지. 와. 아래서도 한 번 더 지를 수 있는 거 아님? 그치, 내가 그냥 이거 미친 척하고 한 번 더 지르면 지르는 거지. 예? 8 혼이 깃든 듀나미스. 근데 이게 각인도 아니네 심지어. 와, 혼이 깃든 스트란드 2 9 7 7 9 9 6 5.
친절한 둘리씨, 다조다잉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템 미쳤다. 와, 지렸다. 팬티 갈아입고 와야겠다고. 지금 갈아입으면 안 돼. 왜? 잠시 후에 또 갈아입을 일이 생기니까. 공격력을 찍었네? 와, 뭐야? 마공, 마관, 마법 정밀도, 마취확. 와, 최종 공격 피해량. 와, 미쳤다. 와, 이거 다 찍었어. <gasps> 1657! 힘 171, 민첩 214, 지능이 무려 322, 공격력이 소서리스인데 609. <laughs> 에오스도 용놀이가 되겠네. 이 캐릭은 진짜 용놀이가 되죠. 근데 또 다구리에는 장사가 없어. 다구리에는 장사 없지만 내가 봤을 때 적당한 캐릭들로 한 파티, 두 파티 대 한 8대1까지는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마공이 1657이면 블리자드 한 방에 그냥 뒤져버리는 거야. 명중이 670, 마방 626, 근회 407. 와, 근회도 개높다. 미쳤다. 얘 웬만한 워리어, 로그, 뭐 근거리 유닛들 못 박는다는 얘기예요. 안 박힌다는 얘기야. 와, 근회 407, 원회 365, 치발 32.4, 치회가 무려 73.1. 와, 치피증 85%에 치피감 134.8, 마취확은 당연히 90%. 아마 근데 제가 봤을 때 뭐 만약에 이게 이제 수치가 많이 풀린다고 하면 뭐 120%도 넘을 것 같아. 와, MP 자연회복이 444. MP 자연회복이 444. 보통 한 200 후반대면은 괜찮하다라고 보는데, 야, 피닉스 마 세이렌. 야, 피닉스와 세이렌. 크, 전설은 몇 마리죠? 일단 12마리는 넘었어요. 자, 세 번째 칸 3, 2, 1, come on. 야, 13. 와, 이번에 추가된 아그니랑 스켈레톤 제외하고, 예, 13마리. 미쳤다는 말밖에. 광폭한 쿤타, 데이방, 광폭한 베논, 치명타 회피확률 10%. 와, 이거는 왜 잠궈놨지? 마요발이 어차피 max니까 그냥 다른 거 노리려고 잠궈놨나 보다. 다른 거 색칠 공부하려고. 대인 관통력 이런 거. 와. 와. 보스몬도 올금딱 했어. 보스몬도 올금딱. 그러면 엘리트도 올금딱이겠지? 아, 두 마리. 아, 야, 블리자드 자동으로 해놓고 사냥하자. 블리자드도 자동이 되네. M 안 딸릴 것 같은데? 아까 M틱 444까지 나오던데. 아, 일단 붉은 계곡 같은 경우에는 가장 사냥이 빡세다는 중앙에서 사냥을 해도 전혀 피가 말리지 않습니다. 피가 말리지 않아요. 와. 소서 약하다는 씨발 것들 이거 보고 조짜고 반성 좀. 뭐래? 이 캐릭은 비교 소서리스가 아니야. 이 캐릭을 가지고 소서리스를 논하면 안 돼. 근데 소서리스는 약하지는 않아요 이제. 이렇게 진짜 상위 0.0001% 이런 캐릭 같은 경우에는 논외로 둬야 돼. 이 캐릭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사냥이 잘 되고 세다고 해서 다른 소서리스들이 센 건 아니야. 똑같아. 뭐 아처에 9만 넘는 캐릭이 막 사냥이 너무 좋고 막 사람들 막 오지게 학살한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아처가 14기인 건 아닌 거야. 이런 상위 캐릭터들은 그 클래스의 정점에 있는 캐릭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셀 수밖에 없고 좋을 수밖에 없지. 근데 만약에 이렇게 정점을 찍었는데도 안 좋다. 그러면 그건 정말 안 좋은 거지. 8렉이 든 건데 8렉이 들면 워리어도 사기됨. 그렇지. 8 듀나미스인데. 야, 그리고 사냥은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드라가는 아니야. 차라리 붉은 계곡에서 해. 이 캐릭 1대1로 이길 캐릭이 있는가? 없다. 이거는 제가 확신해요. 거의 확신합니다. 없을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스틴 클래스를, 클래스는 영원하다.